네, 안녕하세요. 칠월 팔일 아침 코멘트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난주 뉴욕 증시는요, 상승 흐름이 굉장히 좀 강했습니다. 나스닥이 영 점 구 퍼센트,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오, 다우존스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좀 했고요. 아, 종목들 대부분 다 올랐는데 엔비디아만 좀 빠졌었던 흐름이었습니다. 좀 아이티 버블에 대한 얘기가 좀 돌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뭐 아직은 뭐 크게 이슈가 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 판단을 하고요. 실업률이 이제 사 점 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다 보니까 금리 인하 기대감 자체가 확산이 좀 되면서 시장에 좀 영향을 좀 준 것으로 좀 풀이가 좀 됩니다. 자, 이에 따라서 조금은 긍정적인 시장의 시그널을 확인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흐름에 대한 기대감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합니다. 자, 보면은 이제 오늘 삼성전자 노동조합 총파업이 있습니다. 오늘 여자아이들 뭐 태연 신곡 발표 있고요. 살펴보시고요. 중이온 가속기 라온 연구자 활-, 활용도 있고요. 시간의 급등락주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비만약이 당뇨 환자 비만 관련 암 위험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관련주들이 있고요. 블랙웰, 엔비디아에서 블랙웰 출고를 한다고 합니다. 또 다른 신형 에이아이 칩입니다. 그래서 관련주 있죠. 에프오 피엘피 적용 에이아이 반도체 칩 이천이십칠 년, 이십팔 년 양산 이슈가 있는데요. 역시나 관련주 있습니다. 한번 읽어보시고요. 외인들이 한국에서 이거 산다. 외인들, 그러니까 방한하는 외국인들이 음식, 화장품 이런 거 있죠. 건해, 건어물 이런 거, 견과류 이런 거 많이 산다고 합니다. 자, 최태원이, 최태원 회장이 네, 이 주 넘게 미국 출장을 네, 아, 갔다 가고 있고요. 하고 있고요. 유리기판 사업을 점검 중이시라고 하네요. 자, 고령 운전자 사고 십삼 퍼센트 더 낸다고 하는데 솔직히 조금 육십오 세 이상, 칠십 세 이상으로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요? 육십오는 좀 그래. 자, 그리고 좀 시끄러웠었던 차기 구축함, 구축함 사업을 경쟁 입찰로 바꾼대요. 수의계약으로 막 한다고 하다가 시끄러웠었죠? 네. 메타도 상승 중이고요. 일본 증시 종목 잘 가고 있고. 주가 삼십 퍼센트 떨어졌는데 아직 비싸다. 증권가 경고한 종목이 있습니다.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깜짝 실적에 지붕 뚫더니만 이거 삼성전자 목표가 십이만 전자 얘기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분기 실적 너무 좋, 좋을 거라서 이슈가 될 것 같고요. 시프트업이 이제 십일 일 날 상장을 합니다. 십일 일 상장을 하는데 크래프톤은 상장하고 쭉 빠졌는데 시프트업은 다를까? 네, 봐야죠. 근데 첫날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뭐 에이아이 버블 전환죠. 투자금 대비해서 이제 회수하려면 팔백이십 조를 벌어야 된다고 하는데 뭐 시간이 지나면 벌겠죠. 당장에 투자금 바로 벌 필요는 없잖아요. 네카오는 답이 없고요. 구월 인하론 자체가 힘이 좀 실리고 있습니다. 네, 고용 둔화에 실업률에. 그리고 미국 서머랠리 이슈가 좀 있습니다. 기대감이 좀 생기고 있고요. 바이든 대통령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그 이란에서 이제 깜짝 돌풍 개혁파 페제시키안 대통령 당선됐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유리기판 얘기가 슬렁슬렁 나오네요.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최근 좀 한번 바닥을 기고 있다가 조금씩 움직이는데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에이프릴 바이오 이슈에 생물보안법 이슈 보셔야 되고 뭐 이 정도 상황입니다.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탐욕 공포지수는 오십사 포인트입니다. 시장이 조금 괜찮은 상황인 것 같아요. 분위기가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. 꽤나 고점에서 분위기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네, 일단 추가 상승 이제 다시 한번 시작되지 않을까. 좀 고점 인식 되는 부분이 여기 한 칠십 후반대, 팔십 포인트 정도 되면은 사람들 인식이 조금 네, 어, 약간 조심해야 될 수치로 보거든요. 근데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 최근 삼십 포인트까지 내려갔다가 천천히 사십 갔다가 이제 오십사까지 올라왔잖아요. 천천히 올라오고 있는데 뭐 흐름 자체가 나쁘진 않아 보여요. 꾸준하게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오늘 시장은 나쁘지 않을 겁니다. 긍정적으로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형주들의 추가 상승 아이티 관련으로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